안녕하세요. 이십 세기 대한민국 문화사의 성균관대 사학과 오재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문화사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인 천구백칠십 년대 청년 문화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청년 문화를 선도한 이들은 청년 중에서도 대학생이었습니다. 해방 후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높은 교육열과 병역 혜택 등의 이유로 급속히 증가했던 대학생 수는 천구백육십 년대 전반기 박정희 정부의 일련의 조치로 인해 한동안 그 수가 억제되었죠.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경제성장이 본격화되자 고급 인력에 대한 사회적 수요가 커지고 무엇보다 육이오 전쟁 후 베이비붐 세대의 성장으로 학력 인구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대학생 수는 다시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육십 년 약 십만 명이었던 대학생의 수는 천구백육십팔 년 약 십칠만 명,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약 이십팔만 명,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에는 약 사십이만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대학생 수의 급속한 증가는 경제 성장에 따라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부터 본격화된 소비문화의 확산과 결합하여 대학생들을 한국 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문화적 주체로 부각시켰습니다. 사실 대학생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내내 정치적으로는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으나 문화적으로는 기성문화에 종속된 집단에 불과했어요. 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를 전후로 대학생들은 기성문화와 구별되는 새로운 소비문화를 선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한 대학에서 사백여 명의 학생들을 상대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대학생들의 특성 중 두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이 높은 소비성이었습니다. 당시 대학생 일 인당 한 달 평균 용돈은 오 급 공무원의 월급과 맞먹는 일만 원 선이었는데 주로 유흥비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같은 해 모 여대에서 구백이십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도 학생 일 인당 평균 용돈은 팔천 원에서 일만 원 선이었어요. 이는 이 년 전인 천구백육십팔 년 조사 때의 이천 원과 비교했을 때 경제성장과 물가 상승을 고려하더라도 지나치게 높은 증가세였죠. 또한 이 학생들도 주로 외형적인 소비에 치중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청년 문화를 상징했던 통불생, 즉 통기타, 블루진, 생맥주 역시 소비성이 강한 서구 문화였어요. 청바지의 경우 당시 가장 수출이 많이 되었던 의류 제품의 대량 공급과 관련이 깊었고, 생맥주의 경우 병맥주에서 생맥주로 판매 전략을 전환한 맥주업계의 경쟁과 연관되어 있었죠. 당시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한 소비문화의 확산에는 자본의 논리가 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라디오와 티비 등 매스미디어의 발전으로 서구적 소비문화의 확산 속도는 더욱 빨라졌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 라디오가 대중화되면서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라디오 보급이 일천만 대를 넘겼어요. 티비 수상기 보급 역시 천구백칠십삼 년 백만 대를 넘긴 이래 더욱 가속화되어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보급된 티비 수상기가 천구백칠십 년 대비 십삼 점 오 배에 달했고, 이해 티비 보급률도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지요. 기성세대보다 라디오나 티비에 더 친숙했던 대학생 등 청년들은 자연스럽게 매스미디어가 전달하는 서구적 소비 문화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천구백칠십 년 이월 당시 서울신문 편집국장이었던 남재희는 대학생들을 중심으로 확산되어 나가던 이러한 새로운 문화적 흐름에 주목하였습니다. 그리고 서구의 유스컬처라는 용어를 차용하여 이를 청춘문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명명하였죠. 이후 청춘문화는 청년문화라는 용어로 대체되어 천구백칠십 년대 대학생들의 문화를 규정하는 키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즈음 청년문화라는 용어와 함께 대학문화라는 용어도 처음 등장하여 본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청년 문화라는 용어가 등장한 시점이 대학 문화라는 용어가 등장한 시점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사실 대학생들이 공유하는 생활 방식이나 인식의 총체로서의 대학 문화는 대학의 탄생 이후 언제나 존재해 왔죠. 그러나 한국에서 천구백칠십 년대를 전후해 대학 문화라는 용어가 비로소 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시 대학생들이 청년 문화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서구적 소비 문화를 선도하고 이를 통해 기성문화와 자신들의 문화를 구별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즉, 천구백칠십 년대 전후 고도 성장기의 사회 변화에 따라 상당 수준의 구매력을 확보한 소비 주체로서의 대학생들이 급부상하면서 그들이 대중사회의 대표로 부각되었습니다. 이는 경제적, 문화적 현상으로서 청년 시장의 형성으로 이어져 청년 문화 혹은 대학 문화를 기성 문화와 구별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기성 문화와 구별된 이 같은 새로운 문화를 대학생 등 청년 세대는 물론 베이비붐 세대로서 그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던 청소년들까지 적극 수용했던 것입니다.